수요일 오전 기도회 인터넷 사정 때문에 어, 천로역정처럼 간단하게 어, 내용을 좀 정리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육 장 십 절에 위험한 기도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구별했는데요. 마태복음 육 장 십 절은 주기도문에 있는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 본문을 어, 가지고서 좀, 어, 본문 설교의 내용을 진행했습니다. 성경에는 위험한 기도가 있다. 크레이그 그로스웰 목사님이 위험한 기도라는 책에서 설명을 했는데 그 위험한 기도는 세 가지 기도라고 설명했어요. 첫 번째는 나를 살피소서, 나를 깨뜨리소서, 나를 보내소서. 이 세 가지 기도 제목이 왜 위험하냐면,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는 기도와는 내용이 다르기 때문이죠. 이유는, 어, 첫 번째 나를 살피소서, 시편 백삼십구 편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서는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시편 백삼십구 편에서 다윗은 기도합니다. 왕으로서 선정을 베풀고 최선을 다했지만 그러나 다윗 스스로는 알아요. 자신이 불온전하다는 걸. 그리고 생각으로나 마음으로나 죄를 짓고 있다는 걸 알아요. 그래서 하나님께 골방에서 기도하듯이 기도 제목을 올려드린 거죠. 하나님, 저를 좀 살펴주십시오. 제 마음을 파악해 주셔서 저를 좀 테스트를 해주셔서 제 뜻이 하나님 뜻과 같은지를 비교해 보십시오. 혹시 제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는지 살펴봐 주시고 그걸 다 끌어내, 긁어내 주시고 나를 하나님 원하시는 그 기쁨의 길, 영원한 길로 저도 걸어가게 하시옵소서. 이 기도예요. 살펴달라는 거, 우리가 누구의 속을 다 들여다보고 그 사람이 어떤 생각하는지를 안다면 우리는 행동이나 여러 가지 부분에서 아마 불편함이 없을 겁니다. 외국 영화 중에서 누군가의 생각을 읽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무슨 생각하는지를 아니까 그대로 답변을 해주니까 깜짝 놀라죠. 어떻게 내 마음을 속 안에 들어갔나 하면서. 마찬가지로 다윗도 하나님 나를 살펴주십시오. 내가 나를 수준을 낮게 내가 나를 하나님 기뻐하시는 길로 가지 못하게 할 때가 있으니 나를 바른 길로 세워주십시오. 이건 자기를 내려놓는 기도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나를 살피소서 다음은 나를 깨뜨리소서. 실제로 성경을 찾아보면 나를 깨뜨려 달라는 기도는 없어요. 대신 깨자가 들어가는 건 나를 깨닫게 하사 이런 말이 있습니다. 어, 이걸 말하는 건 아니에요. 오히려 나를 깨뜨리소서는 하나님 뜻대로 하겠습니다라고 했지만 내 생각이 계속 따라갈 때 그럼 누구의 뜻이 서야 돼요? 하나님의 뜻이 서야 되죠. 그럴 때 누구의 뜻이 깨어져야 돼요? 내 뜻이 깨어져야 돼요.
이러한 기도는 누가복음 이십이 장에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신 기도죠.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우리 본문을 잘 읽을 필요가 있는데 예수님의 소원은 뭐냐면 이 잔을 옮겨주십시오예요. 그런데 기도의 앞부분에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지금 아버지의 뜻이라는 표현을 썼지만 아버지의 뜻이 이 잔을 옮기시는 거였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말이죠. 이건 예수님의 소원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셨는데 왜 이런 소원을 가지셨냐고요? 예수님은 백 퍼센트 인간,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시고 백 퍼센트 인간이셨기 때문에 이 십자가의 길을 가신다는 것 자체가 모든 아픔과 고통과 모든 걸 다 경험하시는 자리죠. 그러니 예수님께도 너무나도 지기 힘든 그런 비아 돌로로사, 고난의 그 길에 어, 첫 자리에 이 기도를 하신 겁니다. 아버지, 아버지의 뜻 압니다. 그러나 제 뜻은 이거 옮기시면 안 될까요? 이 잔 제가 마시지 않으면 안 될까요? 그런데 그렇게 올려드린 이후 그러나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마침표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하나님을 존중하는 표현이 되었죠. 그러니 이건 내 철옹성 같은 마음을 깨뜨려 주십시오라는 기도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내 생각이 남아있는 한 하나님의 생각이 온전히 설 수가 없죠. 하나님의 생각이 바로 서는 길은 내 생각이 그 모든 아래 깔리게 되어야 될 때 그 위에 하나님이 견고하게 그분의 뜻을 세우시죠. 오늘 나를 깨뜨리소서 할 기도 제목이 무엇이 있을까 한번 찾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요, 나를 보내소서입니다. 이사야서 육 장 팔 절에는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하시니 그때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께 구별된 선지자였습니다. 훈련된 사람이고요. 하나님이 세우실 만한 메시아의 예언을 전달할 만한 가장 최적의 선교, 선, 어, 뭐 선지자죠. 그리고 이 이사야 선지자는 포로되어 끌려가는 사람들에게 가장 필요한 메시지를 전할 수 있는 준비된 선지자입니다. 근데 그가 환상 중에 하나님 존전 앞에 서게 될 때 자신이 죄인이란 걸 알게 돼요. 그래서 나로다, 나로 망하게 되었도다, 화로다. 그런 그 고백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됐을 때 천사가 불에 달게 된 화젓가락으로 입술을 대죠. 거룩을 선포하죠. 그때 들려오는 소리가 이겁니다. 주의 목소리. 누가 어, 우리를 위하여 갈고, 그거죠. 그러니까 저는 부족하지만 저는 방금 방금 거룩에 대해 기회를 얻었지만 완전히 깨끗해지고 완전히 그렇게 됐다고 감정적으로 아직은 와닿지 못해요. 그러나 하나님, 저 작은 어, 그릇과 같고 작은 어, 삶이지만 원하시면 날 보내세요. 그러니까 이 자원함은 준비된 담대함에서 나온 자원함이 아니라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그 심정에, 하나님의 음성에 반응하는 자원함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실 때 그 원하는 자리를 우리가 자원해서 갈 수 있는 그 자원함이 넘치게 되기를 원합니다. 나를 보내소서는 자기의 의를 꺾는 거예요. 자기의 주도권을 내려놓는 기도예요. 자, 이렇게 세 가지 뭐라고 했죠? 나를 살피소서, 나를 깨뜨리소서, 나를 보내소서. 이 세 가지 기도와 거의 유사한 기도가 처음 읽었던 기도의 모본인 주기도문에 있는 내용입니다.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나라가 임하시오면은 뭐냐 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기를 원합니다 라는 소원이 아니고, 하나님, 제가 다스리고 저에게 맡기신 대로 최선을 다했지만 하나님이 오시니, 하나님이 임재하시니 하나님의 방식대로 다시 이걸 바꾸소서예요. 보통 경찰 영화를 보면 경찰 영화에 엘에이 경찰이 막 이 테러범하고 대치하고 있을 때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누가 오죠? 에프비아이가 오죠. 에프비아이가 와서 첫 번째 하는 말이 뭡니까? 이 지역의 통제권은 이제 저희가 가져가겠습니다. 당신들은 우리의 명령을 따르면 되겠습니다. 오늘 내가 최선을 다해 빛과 소금처럼 살려고 노력했어요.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려고 노력했어요. 그런데 우리의 최종의 기도는 뭐여야 되냐면, 하나님, 통제권을 가져가 주십시오 해요. 제가 하는 모든 것에 하나님의 통제권으로 덮어 씌워 주십시오. 저는 이 지역 순경 경찰과 같습니다. 최선을 다했지만 오히려 어, 검찰청에서 오셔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 뭐 이렇게 기도하는 것과 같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방식을 사모합니다. 저는 준비되지 못하고 부족하나 하나님이 친히 일하여 주십시오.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니이다. 이것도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방식, 하나님의 방식을 존중합니다. 그러니 제가 발을 딛고 있는 이 땅에서도 하나님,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시옵소서예요.
이거는 내가 원하는 기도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내 입으로 고백하는 기도예요. 그러니 이 기도를 하는 순간 하나님의 공권력이 들어오고 하나님의 강력한 주도권이 사역의 현장에 임재하고 지금까지 내가 수고하고 이끌어왔던 모든 것을 하나님이 자, 모든 것을 철수하고 새로운 방식대로 진행한다라고 할 때 굴복해야 돼요. 이 기도를 우리가 매번 했던 거죠. 이 시간 생각해 볼 때 이 네 가지 기도가 다 우리가 기도하기 위험한 기도죠. 이 기도들은 우리를 무장해제하는 기도입니다. 우리가 누구인지를 밝히 드러내는 기도예요. 우리를 하나님의 주도권에 올려드리는 기도예요. 그래서 위험해요. 이 위험한 기도라는 책의 저자는 이러한 내용들을 가지고 이 위험한 기도의 자리로 들어가자라는 초청을 합니다. 저도 책 전체의 내용을 살펴본 것은 아니지만 책에 나와 있는 말씀의 구절들만을 가지고 너무 중요한 말씀이라 오늘 함께 정리를 해봤습니다. 신앙생활이 깊어질 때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아뢰는 것, 이젠 제가 이 정도 할 수 있습니다. 걱정 마십시오가 우리의 기도여면 안 돼요. 오히려 제가 할 수 없는 걸 아뢰어야 돼요. 왜냐하면 할 수 있는 건 우리가 하면 되거든요. 그런데 할 수 없는 것, 그것을 아뢰는다고 할 때 대부분이 하나님 제가 열심히 노력해도 저 사람이 안 움직입니다라는 말을 합니다. 내가 타인을 움직이지 못해요. 할 수 없어요. 라는 기도를 해요. 그게 아니고 하나님 제가 저를 컨트롤할 수가 없어요. 제가 저의 입을 주장할 수가 없네요. 제가 저의 발이 집으로 돌아가는 걸, 하나님 원하시는 그 천로역정의 길을 걸어가는 것을 거부하는 것을 제가 어떻게 바꾸지를 못하겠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하나님이 주도권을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이 주도권을 가져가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해야 되는 거죠. 오늘 이 몇 가지의 성경 말씀을 가지고 이 말씀을 우리의 기도 삼기를 원합니다. 이 기도의 자리에서 더 성장하기를 원해요. 할 수 없는 것을 해보겠다라고 한번 기회 주십시오. 넘어져도 해볼게요가 아니라 도저히 내 힘으로 할 수 없으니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이것이 우리가 해야 될 기도입니다. 이 시간 잠깐 이 내용을 가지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나를 살펴주십시오. 나의 약함, 나의 죄에서부터 나를 멀리해 주십시오. 나를 깨뜨려 주십시오. 하늘의 시선을 두게 해 주십시오. 땅을 향하고 있습니다. 땅을 향하고 땅에 대한 계획을 세우는 나의 생각을 깨뜨려 주시고 하늘의 시선을 갖게 해 주십시오. 세 번째는 나를 보내소서. 하나님 원하시는 그 자리로 하나님 원하시는 헌신을 하게 해 주십시오. 우리 잠깐 이 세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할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기도를 좀 더 공교히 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원하는 자리로 우리의 기도가 준비되어 가기를 원합니다. 나를 살펴주십시오. 내 안을 다 들여다봐 주셔서 내게 필요한 것, 내게 부족한 것도 살펴보실 뿐만 아니라 나 안에, 내 안에 있는 하나님 아직도 순종하지 못하고 아직도 하나님 뜻에 구별되지 못함을 하나님 드러내 주십시오. 그래서 깨뜨려 주십시오. 하나님의 계획만이 바로 서기를 원합니다.
나를 하나님 원하시는 그 자리로 보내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간략하게 요약했어요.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함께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공사 중에 진행된 일이라 뭐 갑작스럽지만 어쨌든 오늘도 기도의 자리를 구별하시는 믿음의 동역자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남은 시간도 하나님 은혜 안에서 행복하세요.